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주님, 오늘도 저에게 생명의 숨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이 하루 동안 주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시고 작은 일 하나에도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. 연약한 육신으로 인해 힘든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주님의 손이 저를 붙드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의 노래가 흐르게 하시고 제 눈에는 세상의 걱정보다 주님의 은혜가 보이게 하소서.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며 사랑과 위로를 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지나온 세월 속에서도 늘 함께하신 주님, 앞으로의 시간도 주님 손에 맡깁니다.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과 소망을 누리며 제 삶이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